이게 학원이라는 게 학원문 연다고 애들이 그냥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 특히 저는 제가 하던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이들을 데려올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그냥 맨 땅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생기기까지는 아이들이 모이는데 시간이 걸려요. 근데 그래도 월세는 내야 되고 생활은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제때 처리를 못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기존에 제가 있는 걸 가지고 그걸 막기에는 이제 부족했던 거죠. 점점점. 그러면서 저는 이제 외부에서 이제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 상황에서 일금융권이나 이런 곳에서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 거죠. 그동안에 신용이 너무 안 좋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거의 뭐 사금융은 아니더라도 이율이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되는 이런 자금밖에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거의 이율이 원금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힘들, 그러니까 점점 이제 빚이 많아지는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알게 되면서 사실 일금융권을 통해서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사실은 저는 그런 안 될 거라 생각해서 이미 모든 곳에서 제가 안 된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보증서를 갖고 갔더니 저는 당연히 안 될 거라 했는데 너무 아무 말 없이, 말이 안 되게 아무 말 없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 이율도 제가 그동안 내고 있던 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낮은 이율에 거기다 원금을 바로 갚지 않아도 되는 상황. 제가 원하는 기간 동안 이자만 내도 되는 상황이었고, 내가 원금을 갚을 수 있을 때 갚아도 되는 상황이었고, 일 년에 한 번씩 십 퍼센트 정도만 갚으면 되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진짜 막 거의 세상을 가진 느낌, 그런 느낌. 아, 내가 이런 자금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구나, 이럴 수 있는 게 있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 그렇게 겨-, 돼서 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예전에는 학원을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투잡을 뛰었거든요. 내 학원을 운영하는 자금을 벌기 위해서 밤에는 어, 다른 학원에서 수업을 한다거나 과외를 한다거나 해서 학원 운영비를 마련했었는데, 대출을 받고 나서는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여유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의 학원에 더 이제 올인을 할 수가 있었고, 저의 학원 아이들을 데리고 더 공부를 할 수 있었고, 이러면서 이제 아이들도 더 들어오게 되고, 제가 마음에 좀 여유를 얻게 되니까 학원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아이들한테도 더 많이 이제 제가 더 열심히 가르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되니까 또 아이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고, 이러면서 정말 제가 마음의 여유를 찾고 내일에 집중할 수 있었던 거, 그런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제가 학원을 하다 보니까 학원을 하시는 원장님들과 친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미 큰 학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공부방으로 이제 시작해서 학원으로 나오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들이 이제 학원을 나오게 되면 건물 임대해야 되고 임대료나 관리비들이 보통이 상당히 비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고민을 하실 때 이제 창업 자금 것도 신용보증에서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저는 정말 적극 얘기해요. 어려워하지 말고 예금증권에서 안 되면 무조건 신용보증 찾아가서 상담을 해라. 그러면 기꺼이 도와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부분 제가 이제 소개를 드려서 뭐 학원이 아니더라도 방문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백 퍼센트는 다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자기네들이 알아서 주위에도 얘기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네.